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간절히 원하는 것, 바로 고요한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매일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끝없는 경쟁과 스트레스 속에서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고요함이란 무엇인가? 고요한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고요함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상태 혹은 완전한 침묵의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요함은 그것과는 다릅니다. 고요한 마음은 호수와 같습니다. 표면에는 작은 파도가 일어날 수 있지만 깊은 곳은 언제나 고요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의 작은 감정들이 표면에서 일어나더라도 그 깊은 곳에는 변하지 않는 평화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진실을 볼 수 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요함은 세상의 모든 소음을 다스린다. 이들의 지혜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고요함은 단순히 소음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본질적인 평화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마음의 소음을 이해하기. 그렇다면 우리는 왜 고요함을 잃어버렸을까요? 현대인의 마음은 마치 수많은 라디오 채널이 동시에 틀어진 것과 같습니다. 과거의 후회, 미래의 걱정, 타인과의 비교, 성공에 대한 압박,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떠들어댑니다. 심리학자 에크하르트 톨레는 이것을 마음의 수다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이 수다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세요. 그 수다를 듣고 있는 것은 누구일까요? 그 생각들을 관찰하고 있는 것은 누구일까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자아입니다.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자. 그곳에 고요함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내면 평화의 첫걸음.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 번째 단계는 인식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잠시 관찰해 보세요. 어떤 생각이 떠오르고 있나요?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 판단하지 마세요. 그저 관찰하세요. 마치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을 바라보듯이. 구름은 하늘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맑고 넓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본질을 바꾸지 못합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실재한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현재 이 순간에 머무르는 것, 이것이 평화로 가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호흡과 함께하는 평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평화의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코로 들어오는 시원한 공기, 가슴이 부드럽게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따뜻한 공기가 나가는 느낌. 호흡은 현재 순간의 닻과 같습니다. 마음이 과거나 미래로 떠돌아다닐 때 호흡은 우리를 지금 여기로 데려옵니다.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각각의 호흡과 함께 긴장이 풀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틱나탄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호흡은 마음과 몸을 하나로 만드는 다리다. 매일 단 몇 분이라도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속에서 여러분은 고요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감정의 파도 받아들이기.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고 해서 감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이 모든 감정들은 인간으로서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문제는 감정 자체가 아니라 감정에 휩쓸리는 것입니다. 감정을 바다의 파도라고 생각해 보세요. 파도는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파도는 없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화가 날 때, 아, 지금 화가 나는구나 라고 인식해 보세요. 슬플 때, 지금 슬픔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여 보세요. 저항하지 마세요. 감정과 싸우지 마세요. 그저 관찰하고 받아들이세요. 루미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손님이 찾아온다면 문을 열어라. 그것이 슬픔이든 기쁨이든 모든 감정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주기 위해 옵니다. 그것들을 친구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깊은 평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일상 속 평화의 순간들. 평화는 특별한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 속에 평화가 숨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실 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때, 사랑하는 사람의 웃음소리를 들을 때, 하늘을 바라보며 걸을 때, 이런 순간들에 온전히 머물러 보세요. 그 순간의 아름다움을 마음으로 느껴보세요. 우리는 종종 행복을 미래에서 찾으려 합니다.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저것을 얻으면 평화로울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선승 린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일매일이 좋은 날이다. 왜냐하면 매 순간 평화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마음의 정원 가꾸기. 우리의 마음은 정원과 같습니다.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다른 꽃이 핍니다. 부정적인 생각, 비판, 걱정은 마음의 잡초와 같습니다. 이것들을 계속 키우면 마음의 정원은 황폐해집니다. 반면 감사, 친절, 이해, 용서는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이것들을 키울 때 마음의 정원은 평화로워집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 자신을 용서하는 것, 현재에 감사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마음의 정원을 가꿉니다. 달라이 라마는 말했습니다. 친절함은 나의 종교다. 친절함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고요함 속에서 찾는 지혜. 고요한 마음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지혜를 발견합니다. 소음이 멈출 때 우리는 비로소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닌 내면의 나침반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느낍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돈인가? 명예인가? 이런 질문들의 답은 고요한 마음 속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성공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나누는 것이 성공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평화를 나누는 삶. 내면의 평화를 찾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 평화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게 됩니다. 평화로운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들의 고요함이 우리에게도 전해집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화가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 화가 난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힘든 사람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하는 것, 그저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세상의 평화를 퍼뜨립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말했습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여러분이 평화로워질 때 세상도 조금씩 평화로워집니다. 열 번째 이야기, 여정은 계속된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입니다. 어떤 날은 마음이 고요할 것이고 어떤 날은 폭풍우가 몰아칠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폭풍우가 왔을 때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다시 호흡으로 돌아가고 현재 순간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매일 조금씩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실하면 됩니다. 라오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여러분의 평화 여정도 지금 이 순간, 이 호흡부터 시작됩니다. 고요한 마음은 여러분의 권리이자 선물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 안에는 변하지 않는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평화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